안녕. 이모가 풀다가 잘못 풀어가지고요. 지웠어요. 지우고 다시 풀어볼게요. 한번 연습장에 따로 풀었어요. <laughs> 그럴 수도 있지 뭐. 자, 아니 둘레가 안 나오길래 이상해가지고 연습장에 한번 풀어봤어요. 이런 날도 있지 뭐. 자, 이모 14번 풀게요. 앞에 거는 아직은 다 맞았어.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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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네 개인데 중요한 건 이게 직사각형이다. 직사각형은 직각이하기 때문에 x좌표가 같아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b, 0. 그죠? A는 B랑 같아야 되는 거죠. B, 콤마인데 2B. 그죠? 여기는 요 선에 있다. 요렇게 풀게요. 이모는. C도 C, 0이고요. 그죠? 그대로 C가 올라간데 이번에는 이 선에 있다. 그래서 C 해놓고 여기다 넣는 거예요. 이번에는. 마이너스 C 플러스 7. 자, 요렇게 이모는 좌표 나오면 좌표부터 먼저 이렇게 도형하고 함수 이런 거 나오면 그림이 먼저예요. 문제 필요 없어. 이거 먼저 해요. 무조건 습관이에요. 친구들, 우리 조카들 다 요렇게 하세요. 자, 요걸 넣었어요. 그랬더니 문제에서 BC, 2AB. 그게 BC 길이가 요거의 두 배래요. 옆에 거의 두 배. 자, 그래서 BC 길이는 앞에 B만큼 빼야 되죠. 그래서 C 빼기 B예요. 이해했죠? 이게 얘 길이는 2B인 거예요. 2B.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2B의 두 배란 뜻이죠. 그래서 C-B는 4B. 이모는 이렇게 계산했어요. 돼요? 여기서 잘 안 나오나? 됐나? 얘가 이항할게요. 같은 B니까. 그래서 C는 5B. 이모는 이거 먼저 찾았어요. 여기서 먼저 찾았고요. 그 다음에서는 똑같은 C-B인데, 그죠? 이번 이쪽을 쓸게요. C-B인데 그게 또 뭐의 두 배다? 얘한테도 두 배가 돼야 되죠. 예. 마이너스 C 더하기 7에 또 두 배인 거라. 그죠? 그런데 여기서 5B를 이모는 구해놨어요. 얘를 여기다가도 넣고 여기다가도 넣을 거예요. 대입법. 이것도 연립방정식 들어갔네요. 이모는 대입법 쓸게요. 그래서 5B 마이너스 B는 2 마이너스 있고 5B죠. 그 다음에 플러스 7. 이렇게 바꿔서 계산할게요. 그러면 4B는 마이너스 10b, 얘 계산했는 거예요. 플러스 14. 그죠? 그래서 얘를 이항할 거예요. 이항. 이항하면 14b는 14. 그래서 b는 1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여기가 1,0이라는 거네요. 그러면 c는요? 여기 있죠? C는 5배래요. 그럼 얘는 5,0. 이문 아예 좌표를 찾았어요. 그럼 여기 길이는요? 길이는 5에서 1을 빼야 되죠. 그래서 여기는 4예요. 4. 둘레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5에서 1을 뺀 만큼이 길이죠. 그럼 여기는 4니까 얘는 4의 반틈이니까 2, 2, 4. 그래서 둘레는 총 다 더하면 12. 요렇게 찾았어요. 다음 문제 해볼게요. 자, 두 1차 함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 보자마자 보이는 거. Y절편이 같네요. 같아요. 자, 여기서. 움직였나? 어떻게 됐노? 움직였나? 자, 문제가 다 보여야 되는데 다 보이죠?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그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이모는 이런 거 나오면 무조건 그려요. 그럼 문제는 야는 똑같은 3을 지나는데요. 얘는 이쪽이고요. 얘는 이쪽이에요. 자, 요때 중요한 거. 얘는 1, 2, 3, 1, 2, 3. 잘 해놔야 돼. 자, 여기서 이제 여기 y절편은 이모가 이미 여기 식 보고 찍었고요. X절편 찾을 거예요. 0은 3x 플러스 3 해서 2항 하면 마이너스 3은 3x. 그죠? 마이너스 1은 x. 아, 여기 마이너스 1에서 요렇게 된다는 거죠. 그럼 얘는 요렇게 돼요. 됐다. 자, 요거예요. 여기는 0은 마이너스 2분의 3x 플러스 3이래요. 옮기면, 야 옮기지 말고 야를 옮깁시다. 그러면 플러스 되니까 2분의 3x는 3. 이제 역수 곱할게요. 3분의 2 곱하기 3분의 2. 역수 곱했어요. 자, 난리죠? X는 2. 여기 2래요. 그럼 여기서 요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 그래프 두 개와 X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는 다 됐네. 자, 여기는 마이너스 1 있고요. 여기 2예요. 그럼 요게 3. 높이 3. 3 곱하기 3 곱하기 2분의 1은 2분의 9. 자, 요렇게 15번 풀었고요. 16번.
17번, 16번 어렵네. 이건 뭔데? 아, 이거 쫄지 마요. Y는 2분의 1x라는 말이죠. 여기 1이 있어요. 이모는 요거부터 적어놓고 할게요. 했는데 2래요. F2부터 구해보자. F2는 1이에요. 아, 1. 1. 답이 1 나올 수 있는 게 어허 했는데 요거 하여튼 2 나오게 하면 되잖아. 2가 되는 건 1 더하기 1도 되고요. 뭐 0 더하기 2도 되고요. 맞죠? 이거부터 해볼까요? 0, 0, 0, 0 더하기 2로 해볼게요. 이모는 1번 하면 그래도 F2잖아. 그죠? 그럼 여기다가 F0은 0, F2는 1. 그러면 0 더하기 1분의 1은 1분의 1이라서 1. 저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왜냐면 1 더하기 1도 있잖아. 이런 식으로 이모는 넣어볼게요. 해도 되잖아. 그러면 1 더하기 F1 해볼게요. 1 넣으면 2분의 1이잖아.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분의 1. 두 개 더하면 또 1 분의 1. 1이네. 그냥 다 1인가 봐요. 그죠? 1. 이모 그냥 1. 자, 여기 서술형이니까 답 1. 뭐 틀리면 어쩔 수 없지. 다음 영상에 매겨서 틀린 거 가르쳐 줄게요. 틀렸는지 맞는지. 자, 그 다음에 이모는 답 1. 자, 2차 함수. 여기, 자, 요거 먼저 대입해서 이모는 A부터 구할게요. X자리에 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2분의 1 x. 이모 지우개 샀어. 곱하기 4 플러스 A는, 아, 잘 나오는구나. 마이너스 5. 화면을 본 적이 없어요, 지금. 보고 하지는 않아가지고. 플러스 A는 마이너스 5. 자, 약분 2. 맞죠? 마이너스 2. 어우, 왜 이카노? 원래 지우개 잘 안 쓰는데. 한번 쓰면 계속 써요. 플러스 A는 마이너스 5. 맞나? 근데 잘하고 있지? 그래서 A는 마이너스 3. 그럼 식을 먼저 구했네요. 결론은 fx는 원래는 이모는 이거 다 지우고 다시 써볼게요. 서술형이니까 서술형 쓸 때는 원래 밑으로 써야 되거든요. 안 보이나? 밑으로 써야 돼요. 자, 예를 들면 마이너스 2분의 1 곱하기 4 플러스 a는 마이너스 5 했으면 밑으로 써야 돼요. 약분 마이너스 2 플러스 a는 마이너스 5. 그래서 옮겨서 a는 마이너스 5 플러스 2, a는 마이너스 3. 자, 요거부터 적어야 돼요. 요렇게. 원래 서술형은 밑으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식, 이것도 밑으로 가면 돼요. 식은 fx는 마이너스 2분의 1 x. 자, a 구했잖아요. 마이너스 3이래요. 해서 자, 여기서 말하는 f2는 k일 때, 자, f2를 넣으면 되죠. f2는 k. 그래서 f2는 마이너스 2분의 1, 2, 마이너스 3. 이렇게 하면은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그래서 그러므로 k는 마이너스 4. 자, 답은 마이너스 4. 자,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모 서술형 원래 쓸 때 요렇게 써요. 이모는. 우리 조카들도 요렇게 해보자. 자, 오늘 네 문제 끝. 빠이빠이.